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많은 사람에게 전달이 되어 큰 울림이 되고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내용입니다. 오늘 큰 은혜 받으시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우리는 역사상 가장 풍요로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첨단 의학과 기술, 풍부한 물질적 풍요, 그리고 SNS를 통한 무수한 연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현대인들은 여전히 병들고 고독하며 허무하다고 말한다고 하셨습니다. 17세기 프랑스의 위대한 철학자 블레즈 파스칼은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는 하나님 모양의 빈자리가 있다고 통찰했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근본적인 결핍과 부패한 상태를 설명하는 라틴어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corruptio입니다. 이는 부패, 타락, 부서짐을 뜻하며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 인간 본성이 부패되어 우리 영혼의 병과 고독, 허무가 침투하게 되었음을 설명합니다. 로마서 8장 20절 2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인간의 죄로 인해 모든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게 되었다고 설명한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허무는 단순히 무의미함을 넘어선 절망적인 공허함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에서 허무로 번역된 헬라어는 마타이오테스입니다. 히브리어로는 헤벨, 라틴어로는 vanitas에 해당합니다. 이 단어는 공허하고 무익한 상태를 의미하며 전도서에서 솔로몬이 헛되고 헛되다고 반복하여 사용했던 개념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삶과 세상의 모든 노력이 결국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고 사라지는 것을 묘사합니다. 첫째, 내면의 공허를 정직하게 마주하십시오. 시편 139편 23절 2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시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현대인들은 마음의 공허함을 느끼면 그것을 직시하기보다 바쁜 일상, 중독적인 취미, 자극적인 컨텐츠로 덮으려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자신의 마음을 정직하게 살피고 그 안에 있는 악한 행위와 불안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드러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실천은 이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내 마음을 고백하고 세상의 것으로 공허를 채우려는 시도를 멈추며 말씀을 통해 내면의 문제를 진단하는 것입니다. 둘째, 십자가를 통해 홀로가 아닌 함께를 발견하십시오. 에베소서 2장 13절 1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전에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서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인간의 고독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막힌 담에서 비롯됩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담을 스스로 허물 수 없기에 영원한 외로움에 갇혀 지낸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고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셨습니다. 셋째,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이라는 소망을 붙드십시오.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는 언젠가 죽게 될 유한한 존재이기에 삶의 마지막에 대한 허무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다고 선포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단순히 삶의 허무함을 이겨내는 것을 넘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16세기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죄는 영혼의 질병일 뿐이며 그 질병은 의사이신 그리스도께서만 치료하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육신과 영혼이 병들고 허무한 이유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이며 그 유일한 해결책은 오직 십자가에 있습니다. 라틴어 단어 salus는 구원 또는 치료, 온전한 회복을 의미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병과 고독, 허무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얻는 구원 안에서 비로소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온전한 치유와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저희의 병든 영혼과 깊은 고독, 허무함의 원인이 주님을 떠난 죄 때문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헛된 것으로 영혼을 채우려 했던 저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저희의 마음 문을 열고 주님을 모시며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세상의 모든 고통과 허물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며 살아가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